하와이 휴. 자, 오늘은 꿀잼 만화 리액션 시간 찾아왔습니다. 오늘 영상은 Fera Animation님의 영상으로 바로 가봅시다. 꿀잼 열차 출발합니다. 뿌뿌. 어? 오늘은 랩 배틀을 안하고 보프와 걸프 예 데이트를 즐기러 나온 것 같아요. 음. 아, 우리 맨날 랩 배틀하러 돌아다니느라 이거 정작 데이트를 못했네. 음. 룰루랄라 룰루랄라. 그때 누군가를 지켜보고 있는 저 티비 모양의 기계 정체 설마.
생명을 얻게 된 걸 축하한다, X.
뭐야, 장인어른님 보프 걸프 방해하려고 지금 헥스를 만들었나 본데요.
하하하하. 나는 말이지 우리 딸을 행복하기 위해 이 세상에 찾아왔어. 예. 내가 또 우리 공주님을 위해서 굉장히 재미있는 놀이거리들을 많이 어, 기능을 넣어놨거든. 그런데 그 전에 아주 중요한 메인 미션이 하나 있다. 그것은 바로 이 더러운 보프놈을 제거하라.
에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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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투 모드 발동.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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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헥스. 와! 시작하자마자 뭐 뒤에서 덮쳐버리는 헥스인데요. 어이? 너 뭐야? 뭐야, 로봇? 누구야 너? 잉. 보프, 내 먹이가 되어라. 어라? 잠깐만, 뭐라고요? 왜 나야? 하하하하, 내가 그 이유를 밝힐 의무는 없다. 그냥 넌 죽어라.
야, 네 명령 따윈 아무도 신경 안 쓰거든? 빨리 말해.
삥. 뚜뚜뚜뚜뚜. 걸프를 위해 만든 로봇 헥스라서 그런지 걸프 목소리에는 반응을 하는데요. 빙빙빙빙빙. 음성 인식 완료. 빙. 오케이, 말해드릴게요. 그게 말이죠, 저기 제 창조주님께서 명령하셨거든요. 당신을 보호하라는 명령을 받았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게
하, 장인어른 언제까지 날 싫어할 셈이야 이거. 아, 어쨌든 찾았으니 저의 미션을 완수하겠습니다.
나가마.
됐고, 랩으로 승부하자. 삐비비비비. 좋습니다. 대신에 지면 죽음입니다. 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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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빠라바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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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라바.
빰빰 빰빰빰 빰빰 빰빰 뚜따따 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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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따 뽀삐 뽀삐 빠삐 뽀. 어, 헥스 노래 겁나 오랜만에 들어보네요 이거. 아, 완전 좋았어요. 좋았으니까 이제 죽으세요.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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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나 걸프한테 할 말 있어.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봐. 걸프, 걸프야, 나 한 곡 더 해야 되거든. 그러니까 좀 나 좀 도와줄래? 아, 저기 헥스 뒤로 가가지고 쟤 좀 좀 멈춰줘. 알겠지? 가능하겠어?
아, 물론. 나한테 맡겨.
오케이. 두 번째 곡으로 가자. 좋습니다. 어, 미쳐 날뛴다. 야, 바이러스에 감염된 약간 헥스 모드 그런 느낌이었는데요. 진짜 원래 모드에서는. 와, 겁나 잘 주고받는다. 터져요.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빨리 멈춰! 멈춰!
어... 야, 너 나랑 장난해?
좋은 애로 돌아오렴. 응? 야, 죽었어? 몰라. 하하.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착한 헥스로 돌아왔어요. 자, 저랑 농구나 합시다. 예이 뽀 뿜 뿜 땀치 뚱치 땀치 뚱치 땀치 뚱치 땀치 뚱치 땀치. 헥스의 구의 춤 발동. <laughs> 잠깐만, 이거 너무 쉽게 위기 벗어난 거 아니야? 어쨌든 이렇게 평화도 되찾고 헥스도 착한 아이로 돌아왔다고 합니다. 끝. 지난 이야기, 보프와 걸프는 첫 만남에 서로 사랑에 빠지게 되었고 그렇게 그 둘은 영원한 사랑을 하는 듯 했습니다.
It was love at friendship evolved. A very happy couple.
하지만 그 둘에게 나타난 비극의 씨앗 스카이가 나타나게 되는데,
But not everything is eternal. Sometimes we are victims of our impulses.
그리하여 보프는 걸프를 버리게 되고 새로운 사랑을 찾아 떠나게 됩니다. 그렇게
It was a cruel ending, but she was determined to get his love back.
걸프를 배신하고 떠난 보프. 걸프는 그 모습에 극대노하여 악마로 변신하게 되는데,
The girl faced them head on, but the boy, horrified, noticed her strange change was now
못 참아. 날 배신해!
와! 그렇게 스카이와 폭풍의 죽음의 배틀을 하고 난 이후, 아, 걸프가 보프의 목을 확 물어
There would be no return.
그는 뱀파이어가 돼버리고 말았습니다. 영원히 둘이 함께할 약속을 하고 이제 결혼식을 나서게 되는데, 그때 등장한 의문의
And only the final step was missing. And at the same time, another life began, when someone with uncontrollable powers stepped in for an ultimate.
인물. 그의 정체는 과연 무엇일까요?
이놈의 자식들, 왜 자꾸 우리 사랑을 방해하는 거야? 넌 또 뭐야?
어? 에? 피코킥! 어, 잠깐만, 저거는 밥 아니에요?
No!
업그레이드된
You're not in this video!
밥의 모습인 것 같은데? 잠깐만, 피코, 네가 나설 때가 아니야 임마, 일로와. 찌지지지지지지.
Sometimes
어라? 피코가 아니라 얘 인포를 그려놨네요.
one person can make differences.
어이, 죽어라. <laughs> 흑화한 밥의 모습입니다. 어.
Okay, maybe three.
짜잔! 임포 특공대 등장! 썰어버려! 샥샥샥샥. 펑. 와, 썰어도 바로 회복되는 능력을 갖고 있어요, 이 자식 이거. 아이, 이번에는 각개 전투다! 필살! 칼날 던지기! 휘용. 그렇다면 샥샥샥샥샥 블루 필살기! 썰어버리기! 샥!
어림없는 소리.
방심하지 말라고! 흰색도 있다! <laughs> 썰어버려! 타격도 없다. 아, 나 여기 서서 아무것도 안 할 수 없어. 뭐라도 해야 돼. 어? 웬 치와와가. 냠! 어라? 뭐야? 이 쪼꼬미 댕댕이는. 놔 임마! 놔라! 와! 댕댕이 날아가요. 와! 음, 맛있다. 냠냠냠냠냠. 어, 잠깐만, 머리가 이상해지는 것 같아.
The young boy is about to experience his second paranormal transformation.
어, 아, 내 몸이 이상해. 으, 뭐야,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야? 어, 뭐야?
하하하, 잠깐만, 나 그러면 설마 늑대 인간이 되는 건가? 우, 힘이 세진다. 좋아. 강력해지어 간다.
Sadly, not everyone's dreams come true.
변신! 치와와한테 물렸다고? 진짜 치와와가 돼버렸네. 하, 안되겠어. 셋이 갈라지니까 좀 힘들군. 다시 합쳐! 궁극체 보라 인포 등장. 오! 보라! 원펀!
Do I have to do everything around here?
아, 꼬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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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다. 아, 그때 평화로운 나날을 지고 있는 플리피. 너희들 일로 와봐. 잠깐만, 페라님이 데리고 간다. 짜잔. 와, 여기 어디야? 아, 살려줘! 어. <laughs> 아, 뭐야, 저 더 더러운 땡땡이는. 시끄러 임마, 정신 차려. 자, 니들이 할 일이다. 저 둘 사이에 껴서 난동을 피라고. 음. 하하하하. 그렇지, 난장판을 또 우리가 전문이지. 아!
Due to YouTube's current community guidelines,
Fera Animation과 휴지는 유튜브 커뮤니티 가이드라인을 준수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지금 장면을 보여드릴 수 없다는 점 양해 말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following epic fight scene.
아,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야? 으아, 어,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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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오!
Sweet mother!
음, 평화로운 나날이야.
I think I'm gonna be sick.
아, yes, yes, 뿜, 뿜, 뿜.
Uh, okay, I might have gone a bit too far on this one.
어, 아, 일단 이게 이야기가 좀 난장판이 된 것 같군요. 예. 어? 뭐야? 에이, 결혼식은 또 망가져 버렸어. 아유, 더러워졌구만. 음. 와, 보라 인포의 완벽한 몸짱. 응? 이거는 나 어떻게 되는 거야? 어, 와! 돌아왔다! 나이트! 걸프야, 너 괜찮?
The truth about love is, no one will fill that void but yourself.
감히 날 배신해. 늑대인간 보프 vs A Purple One Imposter.
Drawing is hard.
모르겠습니다. 결말 포기한 것 같아요. 예.
I want to be an apple pie.
이야기가 한참 산으로 갔어요, 이거.